앉은 자세에서 발목 꼬아 다리 들기. 건강한 쪽 발을 마비 측 발 뒤에 놓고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. 무릎을 펴주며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이번에는 마비된 쪽 발을 건강한 발 뒤에 놓고 다리를 올려줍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 건강한 쪽 발을 마비 측 발 뒤에 놓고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. 무릎을 펴주며 십 초간 유지합니다. 이번에는 마비된 쪽 발을 건강한 발 뒤에 놓고 다리를 올려줍니다. 십 초간 유지합니다.